먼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발라드 가수로서 현재 육군 군악의장대대에서 가수병으로 복무 중인 정승환 일병의
네, 안녕하세요. 가수 정승환이자 현재 육군 군악의장대대에서 임무 수행 중인 일병 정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지상군 페스티벌에 찾아주셔서 어, 저희 대대 모든 분들과 함께 정말 열심히 준비한 이 I Will Respect 공연 어, 뜻깊게 또 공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쪼록 힘찬 환호와 함성으로 맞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시작을 제가 영광스럽게도 저의 노래로 열게 되었습니다. 저의 노래 I Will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타가 없는 방에 홀로 남겨졌을 때 지친 눈을 감아봐도 잠이 안 올 때 괜찮지 않은 내가 어느새 익숙해지고 겉으론 감춰봐도 버거울 때 가자 그게 어디든 아무도 우릴 찾지 않는 곳으로 I will always stay. 그 옆에 항상 내가 있을게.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가자 그게 어디든 가장 너다워질 수 있는 곳으로 I will always stay. 그 옆에 항상 내가 있을게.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도망치고 싶어 그래도 괜찮아. 지치기도 지쳤어 그럴 수 있어. 끝없는 언어의 깊은 밤 늘 곁에서 그래도 있을게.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다 같이 불러주세요. I will always 그 옆에 항상 내가 있을게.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Always be on your side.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